오늘부로 33,368 찍었고 지난번 이 32,000?
내 핀이 어디 갔지?
31,000이었나? 그때보다는 많이 올랐는데 히어로즈 마스터 뚫어가지고 그런 거일 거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맞고 근데 그 이전부터도 해왔던 방법을 대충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데 어떻게 했냐, 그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똑같은 장비에 이관을 합니다.
싶으신 건가요?
예를 들어서 1549면은 1700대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관을 해요. 그거 끼고 있던 게 1700이다. 그럼 똑같은 거 똑같은 거 1700대를 먹여서 레벨을 또 올려요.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계속 이제 저는 <clears throat> 아이템 레벨 올려왔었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쓰다 보니까 대충 알게 됐던 게 A란 아이템이 3옵션이 B보다 높다 이러면은 두 개 섞으면 그냥 여기 있는 애가 높은 쪽 애 걸로 그냥 따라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부위별로 이제 섞어가지고 잘 섞었으면 될 것 같다는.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아이템 3개 50레벨 대 52레벨, 3옵션 50레벨, 4옵션 52, 56 섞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높은 거 있는 거에다가 상자로 정가를 내가지고 팔찌를 받았어요. 정가를 어떻게 하냐. 정가 같은 경우는 젤바 노블레스 코드 채널을 가면은 희랑제도 그쪽 가시면 이렇게 팔아요. 수정 어떻게 구하냐. 상급 던전 돌면 나오고, 얘는 요 같은 경우는 일반 던전 돌면 나오죠. 계정기성 뭐 땡겨와서 저는 <clears throat> 계속 정가를 쓴 사람이라서. 그 다음에 보자. 그럼 요렇게 해서 미리 만들어 놨던 재료 1900대, 1900대죠.
당신도 느껴지시나요?
요건 보지 말고 얘도 보지 말고. 왜냐? 이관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바로 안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괴된 신점을 정가를 해서 이관을 한 다음에 먹여줄 거라서 얘는 일단은 남겨놨고요.
요리하는
두 번째, 그렇게 옮겨가지고 올라갔을 때 지금 딱 히어로즈 킹까지 뚫고 나서 1900대 나오는 아이템들 가지고 1900대 그리고 2100 거의 2200 다 돼가는 무기에 먹이면 얼마 정도 올라가는가. 도예요. 요거는 재련하고 증폭 그리고 마법까지 포함해서 이 정도 잡히는 건데 여기다가 이걸 올립니다. 19? 19 올라가네요. 3옵션 같은 경우 원래 58이죠. 아, 50레벨인 거에다가 아니네. 아니, 보자. 58레벨에 50레벨에 70%대가 들어가는데 경험치가 1레벨하고 아니네. 얘도 80%가 있구나. 그러면 60% 차나? 50레벨을 넣어도 60%가 차네. 진짜 별거 안 오르죠. 대신에 요렇게 밑에 게 얘도 58레벨이고 얘도 58레벨짜리가 하나 있기 때문에 59레벨 두 개가 나오고, 근데 명성은 별로 안 오른다. 예, 일단 먹였고, 팔찌 1900대 51이고 34, 1951 높은 쪽에다가 1934 하면은 요렇게 하면 대충 40에 72 정도 오르네요. 그러고 여기 끝 옵션 받아갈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성장. 대성공은 이렇게 계속 제가 써먹었을 때도 계단식으로 이렇게 똑같은 거 처음에 높은 거 먹으면 하나 정가에서 500개 모아와가지고 이관해가지고 먹였을 때 먹여가지고 이렇게 클 때 동안 한 번을 못 봤을걸요? 올라올 때마다. 그러니까 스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대성공이 잘 안 터지는 느낌이라서, 지금 아까 그거 해가지고 380 몇에서 했으니까 70 몇 올랐나? 그래서 결론, 렙 높으면, 아, 렙 높으면 아니에요. 명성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올리긴 힘들다. 높아졌을 때는 저번 시즌 끝과 마찬가지로 증폭으로 해서 올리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고요. 아이템 가지고 올리는 데는 그거 하다. 그래서 저는 방향을 바꿨죠. 바꾼 게 뭐냐, 베릴, 그리고 익스퍼잉이 하면서 어차피 베릴을 저는 버니까 그 버는 거 가지고 쓸모없는 건 다 갈자. 갈아서 나오는 에쏘, 벌 그거 해서 나오는 베릴 가지고 차라리 초월을 해주자 싶어서 마스터 돌아서 나오는 거 이렇게 대충 먹여놨고요. 초월을 왜 하냐? 일단 뭐 같은 거 계속 먹여서 성장시킬 만한 자신도 없고, 솔직히 올라오는 길이 너무 고달팠기 때문에 그냥 마스터 잘 가는 캐릭터, 해킹 잘 가는 캐릭터가 먹어놓은 거 초월해서 먹여주고, 뭐 옆에 친구가 만약에 커스텀을 쓸만한 걸 먹었다 돌다가 그러면은 또 뭐 옮겨오고 약간 서로 옮겨주고 상부상조하는 느낌으로다가 키울 생각이라서 과소모 모아놨고 감전 쪽 모아놨고 악한 쪽 모아놨는데 요거는 악한이 더 나을 것 같네요. 바지는 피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해서 여기도 보면은 뭐 1800, 1900 모아놨고요. 1800 두 개 모아놨고 1900, 1500, 1341인데 요거는 뭐 이가 내가지고 넘겨줄 것 같고, 뭐 결론은 뭐 팁 아닌 팁이긴 한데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고, 아 그리고 뭐 죽성 익스 전에 세팅을 맞춰야 되는지 아니면 죽성 익스 가면서 맞춰야 되는지를 물어보시는 분이 간혹가다 계셨는데, 확실히 말씀드리자면 노말 정도는 그 백제 구조롭으로 충분히 깰 수 있었어요. 근데 익스로 간다. 노말이랑 익스랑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대신에 근데 익스랑 마스터는 가본 사람 체감으로는 어차피 여기랑 요 사이에서는 세팅이 충분히 자기가 세팅을 완성하는 단계라서 그렇다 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단계가 아니라 파밍을 해서 올라오는 노멀에서 익스까지는 체감이 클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올라오는 과정에서 세팅을 생각하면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일단 뭐 높은 것만 대충 껴가지고 죽성 X를 파밍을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처음에는 많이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은 구조롭이 없고 미리 성장시킬 재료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는 뭐가 좋은지 몰라서 그냥 악으로 깡으로 가가지고 클리어를 해서 X에 높은 거 나온다 해가지고 먹어서 올렸던 거고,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은 이제 처음 시작하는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확실하게 말씀드리자면 노멀까지는 105제로 충분히 밀어질 건데 누더기를 입더라도 그 다음부터는 익스를 진입을 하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누더기보다는 이제 그래도 세팅이 좀 예를 들어서 출혈로 간다 하면은 출혈의 코어픽인 출혈 팔찌, 벨트, 반지, 어깨 정도는 들고 가고 나서 다른 거 세팅하는데 자유로운 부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누더기처럼 보이는 걸 껴도 상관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아칸으로 가면은 아칸 팔찌, 검은 별, 그 다음에 파괴된 생명을 가져가고, 어깨는 매니퓰레이션이 당연히 상급 던전 에픽이라서 <clears throat> 들고 계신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그러면 어깨, 그 다음 상의는 당연히 신화는 없으실 거라 가정을 하고 하면은 상의 이런 거는 아예 그냥 못 쓸 정도 아예 옵션 아무것도 별론데 싶은 장비만 아니면은 어느 정도 이제 코어를 다져놓은 상황에서 누더기를 가는 것 정도로 가면은 파티로에서도 어느 정도 화력은 나오고 솔플로에서도 어느 정도는 나올 거예요. 하지만 안 되는 거, 제일 안 되는 거, 세팅은 생각을 해놨어요. 나는 출혈 가야겠다. 그래서 출혈 팔찌는 껴놨는데 명성이 안 되네 싶어가지고 팔찌만 출혈로 꼈는데 다른 세팅 아무거나 껴놨어요. 그러면은 팔찌는 출혈인데 다른 부위는 딴 거 간다, 삼상병, 상변 나는 여러 개 쓰겠다 하면 문제가 없는데, 제일 큰 문제는 일단은 이번 시즌 자체가 나사가 빠진 게 많아서 이제 장비별로의 시너지 같은 거를 생각을 하면서 파밍을 해가지고 올라가야 되는 부분인데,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파밍을 하시면은 이제 제 팔라딘 같은 경우는 24,000 넘어서 파죽마 X를 갈 수 있는데도 세팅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노멀도 힘들어요. 노멀 간당간당 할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깨고 강에 그렇게 깨는 캐릭터가 파죽을 X를 명성껏 딱 됐네 간다 이러고 가면은 당연히 클리어가 안 되겠죠. 마신도 처음에 2.5였을 때 솔플 간다고 갔는데 그때 기준? 지금은 초월 2개 받아서 명성이 좀 높긴 한데 그때 기준으로는 뭐 거의 시간 다 돼갈 때쯤 클리어를 했을 정도로 그래도 마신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전 팔찌가 있었고 감전 어깨, 벨트, 신발도 집착 가져갔었고 무기도 일단은 뭐 명성 높은 근원을 끼고 있었기도 했고 그 다음에 다른 부위들도 일단은 뭐 재료라도 좀 대충 먹여놔가지고 높긴 했어요. 그 상태로 가가지고 거의 한 20분 정도 걸려서 클리어하긴 했는데 파티로 가니까 또 안 받아줘요. 왜 그러냐? 그때 당시 끼고 있던 상의가 아무 뭐 탐험가 상의인가 옵션 없는 거 끼고 그냥 누가 봐도 이제 딱 봤을 때 아 저거 감정 가는 거 같은데 뭐가 없네 이러면은 저건 왜 꼈지 싶은 거 끼고 있으면은 안 받아줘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재질 변환 같은 거 솔직히 거쳐가는 아이템인데 재질 변환을 왜 하냐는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사람마다 달라서 재질 변환은 최소한의 매너다라는 사람이 있고 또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막 잡음 나오는 거 싫어서 저는 그냥 아싸리 그냥 할 때 재질 변환 다 하고 안 한 캐릭터는 솔직히 귀찮아서 안 가는 것도 있는데 그냥 안 가거든요. 뭐 그렇게 돼. 그러니까 뭐 저는 만약에 그때 당시에도 상의를 저도 가죽에서 안 바꿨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받아줬나 싶었는데 그래서 그냥 안 받아주네 숲을 갔다가 지옥을 맛보고 세팅을 완성을 해서 초월도 2개 정도 해주고 27,000 정도 찍고 파티를 가니까 잘 받아주더라고요. 대충 그런 얘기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 생각으로는 노말에서 익스 가는 사이 내가 마스터를 파밍하는 단계에서는 뭐 길다면 길 수가 있는데 그 긴 시간 동안 이제 낄 세팅 부위를 파밍을 하면서 베리를 충분히 모은 다음에 이관을 해서 쓴다. 아니면 운 좋게 높은 게 나오면은 같은 거 두 개를 융합을 시켜서 계승을 해서 쓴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가면은 익스까지는 무리가 없을 것 같고, 그 다음 익스부터 맥혔을 때는 아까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제가 했던 것처럼 스페어 부위 여러 개 딱딱딱딱딱 먹어놓고 이관 딱딱딱딱 쳐가지고 성장 딱딱딱딱 시켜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아 내가 들고 있는 부위가 고유 에픽이라서 먹기가 힘든데요 라고 하시면은 그 고유 에픽 말고 다른 거 높은 게 있는 부위, 아니면 많은 부위, 이쪽 어깨 부위에 에픽 많이 들고 있는데 싶은 거 모아요. 일단은 스페어 딱딱딱 모아놓고 죽성 익스, 아니면 익스 갈 정도 되면은 뭐 히어로즈 노말 익스 돌면서 나오는 거 이관 딱딱딱딱딱 하거나, 아니면은 익스 돌다가 똑같은 게 두 개가 떴네? 성장 그러고 이관을 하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계단식으로 탁탁탁탁탁 해가지고 그 많이 나오는 거에다가 먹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관을 쳐가지고 고유 에픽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뭐 수정이 남아돈다 이러면은 그냥 정가 해가지고 이관해서 먹여도 되고, 그런 건 편하실 대로 하면 되고, 일단 지금 현재 시즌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명성을 올리기 위해서는 동일 부위에다가 이관을 해서 같은 걸 먹이는 게 많지 않다. 그리고 각각의 에픽별로 1에서 4 옵션 중에서 높은 거 있는 거 없는지 잘 확인하고 에픽을 갈아야 된다. 대충 이 정도만 설명을 해드리고 나머지 궁금하신 거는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 유익하셨을란가 모르겠는데 유익하셨다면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고 좋아요도 좋고, 그러고 <clears throat> 혹시나 출혈 블레이드 관련해가지고 정보라든지 모르는 거 있으시면 친추한 다음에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난 갈 길드가 없다 신청 넣어주셔도 되고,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되고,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딴 거 뭐 없나?
저의 여행기를 듣고 싶으신 건가요?
딴 거 없네요. 영상 여기서 끝.